열린K 시간입니다. 추석 연휴가 닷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각 가정마다 차례상 준비로 여념이 없을텐데요. 하지만 고공행진하는 물가 때문에 서민의 시름이 깊습니다. 또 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전통시장 역시 추석 대목은 옛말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열린K에서는 복태만 전북상인연합회장과 함께 추석을 앞둔 전통시장 분위기와 또 이번 명절 성수품 등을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추석이 닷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많은 분들 명절 준비하느라 참 한창이실 것 같은데 올해 전통시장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예, 금년 추석의 분위기는 성수 차례랄지 모든 분위기는 다소 조금 침체된 이런 상태고요. 원인은 저희 폭염으로 인해서 좀 그 전통시장들을 많이 조금 외면한 상태였고, 또 그 에어컨 시설이 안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 저희 전통시장들을 조금 이제 좀 안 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소 좀 침체가 됐었는데요. 이제 지금 추석 성수기고 이렇게 해서 예년만은 이렇게 활발하게 저기는 못 돼도 다소 조금 그 추석에 지금 현재 다시 옛날처럼 돌아오고 있습니다.
예. 지난해 추석에는 사과 한 알에 10,000원이 넘었습니다. 과일 가격이 좀 상당히 비쌌는데 올해 역시 농산물 가격이 좀 줄줄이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전체적으로 좀 차례상 비용도 많이 올랐습니까?
예. 지금 작년 같은 경우는 뭐 배가 하나에 뭐 10,000원 이상씩 이렇게 그 가격이 고공행진을 했는데요.
예.
사실은 금년에 그래도 많이 지금 현재 과일값이 한 절반 수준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그 배가 작년에 하나에 10,000원씩 가던 거에 지금은 뭐 한 5,000원 정도 이렇게 하면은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과일이나 이런 것들은 다시 우리 그 고객들께서, 소비자들께서 구입하시기가 그렇게 뭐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입니다.
예. 차례상 비용은 어느 정도 됩니까?
네, 차례상 비용은 지금 현재 정부에서 발표하는 것은 뭐 우리 전통시장의 차례상 비용이 보통 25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 이렇게 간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가격이 모든 물가가 사실은 좀 올랐습니다. 올랐고 또 금년에 폭염으로 인해 가지고 이 채소가 작황이 좋지를 않아 가지고 다소 무나 배추가 예전보다 가격이 상승해서 저희도 차례상을 지금 현재 한 30만 원에서 35만 원까지 이렇게는 잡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는 좀 폭염이 이어지다 보니까 전통시장에서도 이에 발맞춰서 대응을 좀 했습니다. 뭐 시장마다 냉방 장치를 설치하기도 하고 다양한 노력들을 기울였는데 어떤 노력들이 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사실은 예고됐던 이 폭염이었었는데요. 그래도 이게 갑작스럽게 저희가 이렇게 그 폭염을 이렇게 맞다 보니까 사실은 저희 그 전통시장들은 이 비가림 속에 이렇게 그 영업들을 하시다 보니까 사실은 외부 온도보다도 한 2도가 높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그걸 당장 지금 현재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지금 환경부에 저희들이 그 냉증발 장치를 지금 현재 신청을 해놓고 있는 상태고요. 이 사업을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이렇게 그 우리 전통시장에 그 냉증발 장치를 지금 설치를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 또 저희 전통시장들에 이렇게 오시면은 너무 더웁다. 이런 말씀들을 해가지고 많이 하셔요. 많이 하셔서 저희가 우리 그 전라북도에 도에 좀 지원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그 얼음을 좀 챙겨서 생수를 이렇게 놓아가지고 오시는 고객들이 잠깐 갈증을 좀 먹게끔 이렇게 지금 대처를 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그 시장에 오시면은, 저희 전통시장에 오시면은 그 장보기 도우미가 있습니다.
예.
장보기 도우미는 우리 전국에 저희 전라북도만 그걸 지금 현재 그 사업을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도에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하는데요. 저희 전라북도는 사실 이렇게 그 청년에 비해서 고령들이 많이 있거든요. 많이 계시다 보니까 무나 배추를 사가지고 이렇게 들고 가지를 못한다. 가시지를 못하는 것을 우리 장보기 도우미들이 그것을 대신해서 가차온 택시 타는 곳이나 버스 타는 곳까지 이렇게 운반을 이렇게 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최근에 사실 물가가 올라도 너무 오르긴 했습니다.
예.
그래서 좀 명절 성수품 물가를 잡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추석 민생안정 대책을 발표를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좀 전통시장 활성화에 도움이 될까요?
예. 지금 정부에서 민생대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주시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지 저희 우리 상권들을 좀 살려보려고 이렇게 노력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지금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온누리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을 기존 5%에서 할인을 그다음에 10%로 지금 9일 오늘부터 또 2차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모바일은 15%까지, 그다음에 또 저희가 충전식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은 충전식 카드형은 15%까지 이렇게 해서 또 한도액은 150만 원에서 또 200만 원까지 사실 수 있게 대폭 이렇게 완화를 또 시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그다음에 저희가 동행 세일을 지금 8월 28일부터 9월 28일까지 한 달간 지속적으로 동행 세일을 지금 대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현재 그리고 지금 현재 수산대전, 그다음에 축산대전, 그다음에 농산물대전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수산대전은 이렇게 37,000원 미만을 사시면은 저희가 10,000원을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67,000원을 사시면은 67,000원 이상을 사시면은 2만 원을 온누리 상품권으로 이렇게 환급 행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북권은 지금 현재 수산대전은 5군데가 하고 있고요. 5개 시장이 물론 전체적으로 다 했으면 좋은데 이것도 예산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전북권으로 배정이 되는 것이 지금 현재 5개 이렇게 지금 돼 있고, 그다음에 축산대전도 지금 현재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렇게 하고 있고, 가까운 데는 전주권은 지금 현재 신중앙 시장이 지금 현재 수산대전, 축산대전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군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산대전은 수산물센터, 그다음에 축산대전은 또 공설시장, 이런 식으로 많이들 해서 지금 저희 그 고객들께서 이렇게 그 환급 행사를 하다 보니까 줄을 이어서 지금 현재 구매를 하고 있는 이런 실정입니다.
예. 예. 소비자들을 유인하기 위한 여러 가지 대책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 전통시장의 자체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는 소비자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격이 바가지다, 아니면 품질이나 친절 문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전통시장에 가기 좀 꺼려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이번 명절에는 어떻게 좀 해소가 되겠습니까? 어떤 부분들을 좀 대비를 하고 있습니까?
예. 과거에는 저희 그 전통시장을 찾아오시는 고객분들이 저희 점포를 운영하시는 분들하고 서로 그전에는 좀 서로 언짢은 이런 말들이 오고 가고 이렇게 해서 전통시장을 가면은 굉장히 불친절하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들었는데요. 사실은 그게 이 몇 년 사이에 그것은 말끔히 없어졌습니다. 이제 저희 상인들도 우리 그 시장진흥공단에서 많은 친절 교육으로 인해서 지금은 예를 들어서 그전에는 그 물건을 물어만 보고 안 사고 가면은 그 뒤에다 대고 욕을 하고 이런 욕설을 하시고 이랬다고 이제 하는데요.
예.
지금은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불편한 사항이 있으면 고객들께서 이제는 전통시장에 상인회가 있다는 것을 다 압니다. 그래서 바로 저희한테 민원이 오면 저희들이 바로 나가서 그걸 해결을 해드리기 때문에 뭐 앞으로 뭐 전통시장이 이렇게 불친절하다, 이런 것은 좀 없다는 것을 제가 확실하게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추석 앞두고 더 바빠지실 것 같은데 앞으로도 좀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